자, 어, 최고차항의 어, 이 차 함수 에프엑스가 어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고 했다. 자, 우선은 어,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인 이 차, 일인 이 차 함수라고 했다, 맞지? 자, a를 우선 대입했을 때 여기는 영 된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영이 됐다, 맞지? 그러면 a를 대입했을 때 어, fx분의 그 다음에 여기도 에프엑스가 남잖아, 맞지? 그러면 여기에서 오분의 삼이 나왔단 말은 얘가 수렴을 했다는 말이잖아, 맞지? 어, 여기에서 a, a, 여기 a 대입하면 얘는 영 돼버렸어. 그러면 얘가 그냥 a를 대입했을 때 만약에 a가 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봐. A를 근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a를 대입했을 때 얘가 영이 안 되잖아, 맞지? 영이 안 되면 이 값이랑 이 값이 무조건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. 둘 다 에프에이로. 그러면 답이 일이 나와야지 답이 오분의 삼이 나올 수가 없다고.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알려주는 게 얘가 영분의 영꼴이 된다는 거야. 영분의 영꼴이 되면 약분해서 이런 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, 맞지? 그래서 에프엑스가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가진다는 거야. A를 근으로 가진다. 그 다음에 x 더하기 b라고 하자. 아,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른 근을 그냥 어, 마이너스 b라고 두자. 뭐 플러스로 두든 마이너스로 두든 크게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지금 이렇게 됐다. 자, 그러면 식을 한번 다시 적어보면 limit x가 a로 갈 때 위의 식은 x 마이너스 a를 지금 포함하고 있다, 맞지? 그러면 둘 다 있으니까 x 마이너스 a로 뽑아내면 여기에서 x 마이너스 b가 남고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일 나오겠다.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x 마이너스 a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b가 남고 여기는 더하기 일이 되겠지. 그래서 약분해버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a를 대입할 수가 있다. 그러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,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 되고 얘가 오분의 삼이 되면 되나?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사가 된다는 거다, 맞지? 됐습니까? 그러면 두 근이 지금 우리가 a, b라고 뒀잖아, 맞지? 뭐 알파, 베타 두 근의 차는 뭐가 된다? 사가 된다. 됐지? 그래서 답은 어, 사 번.